네, 클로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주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클로봇 한번 볼 건데 지금 이제 영 점 영 점 팔이 퍼센트, 영 점 육팔 퍼센트 이 정도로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지금 그냥 강보합 정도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요 밑꼬리가 달린 망치형 캔들 나왔습니다. 이 캔들 꽤나 의미가 깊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이런 결론 내렸는지 여러분들에게 또 분석해드려야겠죠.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추세 매매할 겁니다. 이 상승 추세를 잘 타는 방법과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저점과 앞으로의 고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오늘 특히 수급 분석, 어, 수급 분석 조금 더 심층적으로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또 클로봇 이제 또 신규 진입하실 분들 이제 앞으로 매수 타점, 이제 고점 매도하실 분들 목표가 그런 거 찍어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클로봇 앞으로 더 상승하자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밑꼬리 뭔가요? 일단 요 추세를 살짝 늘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밑, 밑꼬리 뭔가요? 자, 이 캔들의 양, 망치형 캔들이 이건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음봉입니다. 여기가 머리 쪽이 시가, 자, 이제 몸통 쪽이 이제 현재가가 되겠죠. 그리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여기가 저가입니다. 자, 그러면 시가에 시작한 주식이 쭉 빠지다가 저점에서부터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제 저점을 끌어올렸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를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죠. 이게 왜 중요할까요? 자, 결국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어, 이거 우리에게 기회를 줄 것이다 라는 저점 매도가 그만큼 유입이 많다는 거. 이제 저점에서 현금의 유입이 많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죠? 슬슬 바닥을 잡을 준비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또 보면 되는 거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이들은 누군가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특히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지만, 자, 괜찮습니다. 지금 저점 매수를 이미 개인들이 조금 했네요. 오늘은 아마 이제 특히 이 정도로 지금 수급이 있는 거는 아마 개인 중에서 슈퍼개미 혹은 이제 기관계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기관의 가능성이 매우 높죠. 왜냐면 지금 그 전에, 그 전에 이미 기관들이 연속적으로 많이 매집을 해놨습니다. 특히 이렇게 주가를 저점에서 끌어올릴 만한 힘은 누가 있다? 기관들이 있다. 그 말은 뭐겠죠? 지금 클로봇 기관들이 저점에서 계속 매집을 하는 중이다. 왜냐면은 주가가 더 오를 테니까 우리는 미리 저점에서부터 매집을 해놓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클로봇 상황 좋습니다. 지금 저점에서부터 이제 누가 들어왔다? 기관들이 잘 들어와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리고 뭐 여러분들, 그리고 또 그런 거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외국인들 좀, 좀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 유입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그래도 위험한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 자, 이런 거래량을 한번 봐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적다는 거겠죠. 만약에 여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뛰면서 음봉 나왔다. 이러면 좀 얘기가 달라지죠. 이러면 이제 여러분들 이거 조금 위험하니까는 이제 위험을 좀 더 민감하게 받아들입시다. 이런 식으로 제가 분석을 하면서 어디쯤에서 이제 혹시 손절하실 분들은 손절을 하세요 하겠지만 여러분들 괜찮다는 거, 왜냐면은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요 당일에 거래자가 적다. 그리고 거래자가 적다는 건 뭐겠죠? 기존에 매수한 또 특히 거래량이 뛸 때 매수한 사람들 저점 매수자들의 물량이 나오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결국에 우리가 지금 봐야 하는 건 뭐겠죠? 자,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바닥을 짚어줄 큰 손들이 남아 있냐 없냐. 이제 또 큰 손들이 뭐 외국일 수도 있고 뭐 기관일 수도 있고 특히 세력일 수도 있는데 요 주체들이 남아 있냐 없냐를 판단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큰 문제를 삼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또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 뭐겠죠? 그렇게 큰 현금의 유출이 많다 보니까는 문제가 되겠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구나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와중에 지금 상승 추세의 바닥 한번 찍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씩 더 오르고 있구나. 요 바닥에서 누가 들어왔나요? 날짜 한번 보자면 일월 이십육일이네요. 일월 이십육일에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반으로 매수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계속 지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좀 약간 매도 물량을 던지다가 자, 연속적으로 기관들이 매수했죠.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외국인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다가 갑자기 매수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금 상승 추세, 제가 미리 그어놓은 요 상승 추세의 저점을 맞았기 때문에 지금 요 저, 저점 요 바닥부터 매수를 진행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바닥을 짚어줄, 앞으로 주가가 좀 더 빠져도 바닥을 짚어줄 누가 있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 안에 충분히 남아있다. 왜냐면은 거래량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큰 현금의 유출이 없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특히 바닥에서 외국인들의 매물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클로봇은 상승 추세, 로봇 사이클과 상승 추세를 잘 타면서 주가가 더 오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의 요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로 동의 의사 한 번씩 밝혀주십시오. 아울러 지금까지 내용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에다가 확인 혹은 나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시청자분들의 이해도를 파악해야만 다음 시나리오 더 정교하게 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저는 지금 요 클로봇 수급 분석 다 끝냈습니다. 그리고 추세 분석도 다 끝냈습니다. 자, 아마 지금 현재 흐름상 주가가 살짝 빠지는 과정 속에서 다음 주 늦으면 다다음 주쯤에서 결정적인 저점의 타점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타점은 저 혼자 진입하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믿고 따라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할 계획입니다. 자, 저와 함께 아마 다음 주에 나오는 결정적인 저점의 타점 공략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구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 혹은 이제 클로봇에 에, 클로로 갑시다. 클로라고 남겨주시면 어, 이분들 클로봇에 관심 많고 진지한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타점 포착 즉시 가장 정밀한 대응 전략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되는 한정된 정보인 만큼 제게 문자 남기기 전에 채널의 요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제게 문자 남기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뭐 자격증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아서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개인 신상 나오는 부분 살짝 지우고 보여드립니다.
투자자산운용사 합격했다는 내용, 그리고 그 외에도 저 자격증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을 냈던 매매 기록과 또 매매 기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직후에 왜 클로봇 목표가 이 가격인지, 그리고 이제 저점에서 타점 어디인지 좀 더 디테일한 분석 이어가 볼 테니까는 나머지 영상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수천 가지의 보조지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냉정하게 묻겠습니다. 이 지표들, 이 보조지표가 앞으로 계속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이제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이제 우리들의 계좌를 지켜줄 수가 있는지, 이 지표라는 것은 과거의 데이터일 뿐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조작이 불가능한 데이터, 거래량입니다. 즉 자본의 유입이죠. 저는 이 시장의 노이즈, 시장의 잡음을 제거하고 오직 돈의 흐름, 돈의 흐름에만 집중합니다. 이 이제 거대 자력들, 거대 자본들, 또 외국인 기관 세력들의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 반드시 남기는 그 발자국을 추적해서 이제 그들을 잡는 게 제 매매의 본질이자 이 고전 이론의 핵심입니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심리가 아니라 수학입니다. 이게 거대 자본, 특히 외국인 기관 세력들, 특정 종목에 수천억 원을 투입을 했다면은 그들에게는 반드시 회수해야 할 목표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저는 이게 십 년 넘게 주식시장에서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의 이 평단가를 역산출하는 로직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수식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세력들이 얼마에 샀는가, 그리고 아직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주식은 가장 쉬운 매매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한 이 종목 역시 자본의 이탈 흔적 전혀 없죠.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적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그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주가가 오를 때 자본의 유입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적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아직까지 이 엘지이노텍의 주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들이 없다. 아직까지 이 종목 더 갈 테니까는 더 주식을 보유해도 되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 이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은 세력의 혹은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본 이탈의 흔적이 없는데 주가만 눌려있는 것보다 인위적인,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제가 엘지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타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월, 구월 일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자, 제가 얼마에 살았나요? 십육만 천 원이죠. 자, 계산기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이십팔만 오천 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십육만 천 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보면은 지금 십이만 사천 원의 수익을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퍼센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누기, 자, 이제 이십팔만 사천오백 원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사십삼 퍼센트 수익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는 특히 이렇게 인위적인 저평가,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또 휴린로봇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휴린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 이만 천오백 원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구월 삼일에 이제 또 구월 삼일에 밑에 코멘트 달면서 노란봉투법 되니까는 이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에 살았나요? 지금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육백십 원에 매수하라 했죠. 근데 지금 거의 텐버거 달성 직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세력의 평단가 역산출해서 그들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게 보여드린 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수익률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철저한 시나리오의 결과입니다. 시장에 무조건은 없지만 확률적 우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거쳐야 하는 그 변곡점 가격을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시장에 휘둘리는 개미가 되지 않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제가 또 이게 매매를 하는 동안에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이 또 손실보는 우리 개인 투자다 너무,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자 이 말입니다. 저랑 한번 같이 또 세력의 평단가 역계산 해가지고 이제 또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정보의 희소성, 정보의 희소성을 감안해서 이제 구체적인 대응은 제가 제한된 인원에게만 제공하니까는 또 과도한 수급은 오히려 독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받아갔다 해서 뭐 이제 수익 냈더라도 제가 그 수수료를 뭐 십 퍼센트 달라는 뭐 수수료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없으니까는 큰 문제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개인 투자의 이익과 그리고 그 외에도 외국인 기관 세력 잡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지금 포트폴리오 현재 보유 중인 주식 너무 많이는 말고 한 이제 두 개 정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알려주시면 혹시 물린 거나 아니면은 수익이 너무 잘 났거나 하는 거 제가 고점 판독이나 혹시 이제 물려 있다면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요 가격에 한 번 더 매도하세요, 이렇게 물타기 종목 진단 같은 거 한번 해드리니까는 여기까지 보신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클로봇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우리 클로봇의 특히 기관들, 특히 기관들이 많이 매집을 했다 했죠. 자, 제가 방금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특히 기관들이 지금 요즘에 매집을 많이 해놨다. 특히 이제 일월, 일월 거의 이제 중순부터 매집을 많이 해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거, 기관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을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케이비증권이 가장 위에 있네요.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어, 좋은데요, 지금? 자, 보자마자 제가 좋다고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특히 요 신한투자증권, 제가 특히 기관계, 아, 기관계랑 증권사들도 약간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 뭔가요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특히 신한투자증권은 조금 더 위험, 위험을 좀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특히 공매도를 좀 이용하죠. 그 말은 뭐겠죠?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주가가 어, 이렇게 약간 횡보하는 과정, 특히 상승추세를 탔지만 약간 그래도 요 추세가 깨지면 어떡하지 이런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집을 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지금 신한투자증권 지금 이제 차트, 차트를 보면서 특히 클로봇의 상승 동력을 보면서 뭘 한다? 지금 주식을 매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지금 이들이 왜 매수를 했는가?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지금 클로봇 상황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특히 위험에 가장 민감한 이런 게 있습니다. 위험에 민감한 사람들이 지금 이제 들어왔다. 근데 사람들 상대가 증권사다. 어, 이거 지금 상당히 좋은 상황이다. 왜냐면은 이게 만약에 위험에 민감한 개인들이었으면 제가 어 그렇게 그냥 뭐 그렇게 위험한 상황, 좋은 상황 아닙니다, 이렇게 하겠지만은 뭐죠? 지금 신한투자증권이 개인 아니지 않습니까? 증권사죠. 기관이기 때문에 지금 위험에 민감한 기관들이 수익을 자신을 보고 지금 이제 순매수를 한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그럼 요거 옆에 있는 거 이거 뭔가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자, 요거는 지금 이제 신용매물입니다. 신용매물. 이게 또 여기 잔여율과 공여율이 좀 줄어들고 있죠. 그 말은 뭐겠죠? 지금 생각보다 지금 신용매물이 좀 줄어들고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거 있습니다. 주가가 지금 이만 원대에서 횡보하는 구간에 가장 많이 신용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신용매물도 많이 나오고 잔고율도 높기 때문에 뭐겠죠? 지금 요때는 신용 쓴 사람들이 많다. 그런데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신용이 줄어들고 있다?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특히 여러분들 뉴스 보시다시피 특히 뭐가 있나요? 아, 요즘에 뭐 개인들이 신용 너무 많이 쓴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특히 횡보 라인에서는 지금 신용이 높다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아, 주가가 오르는 과정이죠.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신용이 줄어든다? 그 말은 뭐겠죠? 지금 개인들, 지금 신용 쓰는 사람들은 나가고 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그렇게 막 이제 안전한 매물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들 신용은 어떻습니까? 신용은 또 주가가 갑자기 빠지는 과정에서 증권사가, 요런 증권사들이 반대 매매를 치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이제 바로 급락하는 거죠. 그런데 그만큼 이제 신용 공여율이 낮다는 건 뭐겠습니까? 그만큼 신용 매물이 적다 보니까는 앞으로 클로봇 주가가 빠져도 진짜 현금 매수한 사람들이 많다. 그 말은 뭐겠죠? 이 사람들은 또 특히 증권사의 반대 매매 위험이 없구나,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큰 문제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럼 불독씨 클로봇 로봇사이클도 좋고 추대도 좋고 다 좋은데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까 하시는 분들 있겠죠? 우리 이거 바로 매수할까요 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 제가 뭐라 했나요? 지금 좀 더 기다려 봅시다. 왜냐하면 지금 클로봇 지금 오늘 외국인들이 매도했죠. 오늘 외국인들이 왜 매도했을까요? 왜냐면 외국인들은 지금 저점에서 지금 추세 저점에 매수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차익실현을 하고 있다. 그 말은 뭐겠죠? 우리가 지금 외국인들의 익절하는 물량을 받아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차피 기관들은 돈이 많아가지고 뭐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물타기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우리는 최소한 외국인들이 외국인보다 비싸게 사지는 말자. 외국인들이 던지는 그 익절 물량을 받지 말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우리 지금 상승 추세 있는 거 잘 확인했지 않습니까? 그 말은 뭐겠죠? 우리 좀 더 기다리면서 좀 더 클로봇에서 공부도 하고 이제 솔직히 분석도 하면서, 자, 이제 상승 추세 저점을 맞을 때 요 저점에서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 혹은 이제 뭐라 했습니까? 클로봇에 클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남겨드린다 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클로봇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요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잘 봤다, 오늘 분석 잘 괜찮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댓글에 요 다 봤다 세 글자 한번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을수록 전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